자, 오늘 해볼 게임은 Bakery Simulator라는 게임이고요. Welcome to Bakery Simulator Alpha Demo라고 써있듯이 데모 게임입니다. 시청자분이 추천해 주셨던 게임이고요. 저는 뭔 게임인지 모릅니다. 아쉽게도 영어밖에 없어요. 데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방송으로 올릴지 안 올릴지도 한번 생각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해보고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로딩. 뭔가 로딩하면은 좀 기깔 나는데? Welcome to your bakery. 자, used use was, 오씨. 잠깐. 이거 마우스 감도가 너무 높아. 아, 이거 낮춰야 되나? 감도를 팍 낮춰야 되나? 아니구나. 아, 높이는 게 맞구나. 아씨. <laughs> 감도를 3.5. 됐다. 이거 눌러보래요. This is how you're going to start your day from now on. In the city, there are plenty of shops that have orders for you. 아, 근데 글씨 너무 작은 거 아니야? <laughs> 아, 글씨가 얇고 너무 작어. 이게 내가 베이커리를 직접 운영한다는 느낌보다는 빵공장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빵을 만들어서 아까 그 5min 베이커리나 뭐 이런 데다 갖다 주는 거지. 그래서 recipe book을 꺼내면 되고요. Here are all of the recipes you already know. 자, 재료가 여기 나와 있다는 뜻이겠고요. Mixing time 20분에서 35분, 뭐 200도에서 구워서 25에서 40초 정도 구워라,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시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Track recipe 해가지고 몇 개를 만들 수 있나 해가지고 우리는 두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두 개 분량을 알려준다 이거겠죠. 할 수 있고, 짚고, 계량할 수 있는 스푼이 있네요. 밀가루 100g 넣고요. Good job. Now 이거 이제 섞으래요. 아, 믹서가 있구나. 자, 그래서 집어넣기 보여주는 건가? On the mixer. 아, 이거 시간이 나오네요. 이렇게 시간 맞춰가지고 빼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도우를 다시 볼로 옮기고 반죽을 펴줘야겠죠. Forming board. 그리고 우리는 bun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도우를 나눠주세요. 이거 리듬 게임인데 약간. 얘를 집어서 트레이에 올리고 트레이를 집어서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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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을 수 있네. 자, 놔주고 25초에서 40초 정도 기다려야 된다라고 돼 있었어요. 이거는 저기가 없기 때문에 내가 알아서 시간을 재야 된다. 한번 지금 열어볼까요?
Nope.
아, 22초밖에 안 되네. 좀만 더 구워. Now, 아, 알려주네요. 처음이라. 얘를 이제 집어서, 자, 이게 배달 갈 곳 이렇게 해주고, Now the order is ready for delivery. 뭐 이제 제가 뭐 직접 배달도 가야 되나 봐요. <laughs> 배달도 가야 되네. 뭐야, 차도 다니네. 오, 아, 옆에 지도도 있고. 재밌겠다. 뭐야, 아씨. 아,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게 해줘. 길 막아놨어. 짜증나게. 아, 뭐야. 아이, 진짜.
안녕하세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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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 죄송합니다. Green area에 맞추고 press R. 아, 이거 운전 생각보다 빡세겠는데? 명성도 쌓이고 레벨도 오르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냥. 오일도 있고, 그래서 내가 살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나오고. Next day. 여기까지. 제가 오늘 해볼 수 있는 만큼은 다 해본 것 같아요. 일단 평가를 좀 해보자면 빵 만드는 과정을 간략화를 잘 시킨 것 같아요. 기본적인 공정 있잖아. 뭐 재료 섞어가지고 믹싱하고 반죽해가지고 굽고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 거기에 더해가지고 배달까지. 빵만 만드는 것만 하면은 좀 지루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거를 운전까지 좀 껴넣어가지고 좀 더 재밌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지금은 200도짜리에서 굽는 그런 것밖에 없지만 나중이 되면은 자동으로 온도도 맞춰주고 타이머나 이런 것도 다 맞출 수 있겠죠. 이것도 지금 뒤에 보이지만 공장 형식으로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여주는 거잖아요. 초반에도 재밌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넣고 후반에도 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넣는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돈이 좀 여유가 있으면 사서 해볼 생각은 있어지는 게임이네요. 재밌게 잘한 것 같습니다. 추천해주신 시청자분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이 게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을 찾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